우리 아이 성장기에 꼭 필요한 영양소, 어떤 영양제가 좋을까요? 어린이 영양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마이타민 업. 저희 아이가 좋아하는 비타민 영양제 마이타민 업입니다. 마이타민 업은 약국 전문 건강식품 기업 네이처스팜에서 만든 어린이 영양제로 리퀴드 CM 등과 함께 입소문을 타서 유명해진 제품입니다. 체내 에너지 대사의 조효소로 사용되며 어린이에게 꼭 필요한 비타민 B1, 비타민 B2, 비타민 B6, 나이아신, 비타민 B3, 판토텐산, 비타민 B5, 면역력을 높여주는 아연 등 이 주 원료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약처 건강기능식품 및 GMP 인증이 완료된 제품입니다.
마이타민.
마이타민 업은 비타민 B군 외에 부원료로 아미노산 혼합제제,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미네랄, 울금 추출 분말 등이 부원료로 포함되어 고른 영양소 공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이타민 업은 이지 커팅으로 되어 있어 손으로 쉽게 찢어 섭취가 가능하며 빨리 먹고 맛있는 것을 좋아하는 초등학교 저학년 이상 아이들은 가위로 잘라 섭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먹었어? 주세요.